안산 현지인들이 인정한 찐맛집 세 곳 함께 보실까요? 첫 번째는 위드유입니다. 로제 파스타, 포르치니 리조또, 풍기, 피자까지 분위기와 맛 모두 잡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이에요. 데이트나 특별한 날 현지인들이 강력 추천하는 곳입니다. 두 번째는 천구백칠십사 무사. 바삭하게 튀겨낸 돈가스가 대표 메뉴인데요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. 게다가 가성비까지 최고라서 현지인들이 자주 찾는 단골 맛집이에요. 우동이나 다양한 세트 메뉴도 함께 즐길 수 있답니다. 마지막은 이름없는 파스타. 일본식 나폴리탄 스파게티, 명란 버터 파스타, 그리고 감바스 파스타까지 감성적인 인테리어 속에서 제대로 된 파스타를 즐길 수 있는 인기 스팟입니다. 안산에서 현지인들이 추천하는 진짜 맛집 세 곳. 여러분은 어떤 메뉴가 가장 먹고 싶으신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